안녕하셨습니까? 윤다윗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9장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노아와 가족들은 그 힘든 시간들을 다 보내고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처럼 고난의 시간을 보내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너무도 가슴이 아프고 너무도 가슴이 저린 시간들, 그 누구에게도 말 못할 사연들이 여러분들 각자에게 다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노아와 가족들이 세상에 나와보니 땅의 모습들은 정말로 이루 말할 수 없는 어지럽고 황폐한 모습들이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예전에 그 아름다웠던 산들, 이슬과 함께 살았었던 그 고귀한 장관들이 울퉁불퉁한 바위와 부서진 돌덩이들로 인해서 모든 것이 거칠어진 그 황폐한 모습을 보면서 기가 막힌 상황이 눈앞에 펼쳐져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나온 것이 너무 감사한 것입니다. 밖에서 숨을 쉴 수 있는 것이 너무 행복한 것입니다. 그래서 노아와 가족들은 먼저 하나님께 감사의 제단을 올려드립니다. 비록 우리가 앞에는 보이는 것이 없고 손에는 잡히는 것이 없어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늘 함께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감사의 제단을 드릴 때 아담에게 주신 복을, 노아와 가족들에게 주신 복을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주시는데 그것은 이 땅에서 살라는 것입니다. 좌절하지 말고 살라는 것입니다. 죽지 말고 살라는 것입니다. 각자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번성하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9장 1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지금 현재 우리는 무엇으로 충만해야 할까요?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하면 우리는 죄악 속에서 죽은 상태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좌절하지 말고 일어나십시오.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사실 아담에게는 1장 28절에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땅을 정복하라고 하셨는데 노아와 노아 가족들에게는 이 정복하라는 말씀이 빠졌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범죄한 인간들로부터 땅을 정복할 수 있는 권한을 거두어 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악과 함께 이 땅을 정복해 보십시오. 아마 무법천지가 될 것입니다. 교회도 목사가 권한을 정복해 보십시오. 아마 교주가 될 것입니다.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할지라도 사람이든 교회든 나라든 정복하게 되면 죄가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도 목사 자신부터 성령 충만하여 서로 사랑의 교제를 주고받아야 하지 않을까요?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 사람의 마음을 해치고 이간질하는 행위들은 골라내야 되겠지요. 그러므로 땅을 정복할 수 있는 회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9장 2절에 보니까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노아가 가족들과 함께 방주 밖으로 나왔을 때 무시무시한 맹수들과 야수 같은 짐승들을 바라보았을 때 아마도 가족들 중에서 물려서 멸절되지는 않을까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것들이 너희를 두려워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담이 죄를 짓기 전에는 동물들이 서로 아담과 하와의 친구였습니다. 아무리 무서운 맹수라도, 아무리 날카로운 여우 늑대 뱀이라 할지라도 그들과 함께 대화의 공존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눈빛을 보면서 손짓을 보면서 서로 사랑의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타락 이후에 동물들은 사람을 무서워합니다. 아무리 무서운 맹수라 할지라도, 표범과 늑대라 할지라도 자기가 살기 위해서 사람을 피합니다. 아마도 총소리를 내면 기겁하고 도망갑니다. 날카로운 뱀이라 할지라도 사람의 인기척을 들으면 피하고 도망갑니다. 물론 자기가 살기 위해서 공격할 수는 있겠지만 모든 동물과 거대한 물고기라 할지라도 사람을 두려워합니다. 그것은 인간에게 죄를 범할 수 있는 경향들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 외의 모든 피조물들은 인간을 향한 본능적 두려움에 의해서만 서로의 관계가 유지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들을 너희 손에 붙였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일부 동물들은 가축으로 길들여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9장 3절 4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한 가지는 고기를 피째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모든 생명은 하나님의 것이므로 인간이 그 주권을 절대 침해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비록 짐승의 피일망정 그 피를 흘리고 먹는 일이 습관화가 되면 자연히 사람의 생명까지도 우습게 여길 수 있게 된다 이 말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모든 생명의 존엄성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한 말씀이죠. 특별히 먹지 말 것이니라 라는 이 로토켈루는 단순히 먹지 말고 끝내라는 말씀이 아니고 영원토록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피에 대한 생명의 존엄성을 말씀하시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5절 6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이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생명을 해치는 일에 대해서는 그것을 그냥 넘기지 않으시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추적하여 징벌하시겠다는 강한 의미가 부여됩니다. 영혼이 없는 짐승에게까지 처벌을 하는 것은 오히려 사람들에게 경고를 주기 위한 것이죠. 6절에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이라는 이 흘리다의 샤파크는 의도적으로 죽인 것을 뜻합니다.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깨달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요즘에는 특별히 언어로서 사람을 죽일 때가 많이 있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간다고 하면서 여러분들 혹시 의도적으로 말로나 여러분들의 모습과 행동으로 저와 여러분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면 혹시 그 사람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말하면서 의도적으로 죽인 일은 없으십니까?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권면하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형상이란 단어는 사람이 육체 역시 하나님의 영광이 깃들기에 합당하도록 존귀하고 거룩하고 품위 있게 충분히 구성되어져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품대로 닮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9장 9절 10절에 보니까 언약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사실 언약, 약속, 계약 이러한 것들은 상호 동등한 입장에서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는 것이죠. 아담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겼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어떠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이름조차 남아있지 않게 존재 자체가 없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다시금 저와 여러분을 만나 주시기 위해서 값없이 주시는 무조건적인 언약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각 시대 시대마다 언약을 주셨습니다. 언약의 말씀으로 구원의 조건을 주신 것입니다. 노아 때는 방주에 들어가는 것이 구원의 조건이었습니다. 홍수 이후에는 무지개의 언약을 약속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또 홍수가 일어날까봐 바벨탑을 세웠습니다. 모세 시대에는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약속하셨습니다. 신명기 18장 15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그러므로 그 당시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말씀을 이루어 가시기 위하여 말씀을 주셨는데 그 태도와 행동에 따라서 구원의 조건이 있었습니다. 즉 가인과 아벨 때는 양잡아 제사 드리는 것이 언약을 이루어 가시기 위하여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대로 양잡아 제사 드리는 것이 구원의 조건이었습니다. 아무리 자신이 좋아하는 곡식단을 드렸다 할지라도 우리를 만나시기 위한 언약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일이었습니다. 노아 때는 방주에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확한 치수를 재고 배를 만들었을 때 사람들은 모두 다 비웃으며 시집가고 장가가며 먹고 마시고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했습니다. 그러나 방주에 들어가지 않은 그들은 공포와 함께 후회하며 큰 물결에 휩싸이며 죽어갔습니다. 120년간 노아를 통해 보여주시고 듣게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들어가지 못하면 모두 죽었습니다. 모세 때는 어린 양의 피를 문인방 좌우 문설주에 뿌리고 집안에 있어야 살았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그 시대의 구원의 조건이었습니다. 이 상황을 보게 하시면서 언약을 통하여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간접적으로 깨닫게 해주신 것입니다. 엘리야 때는 바알신 대신에 여호와 하나님만 섬겨야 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약의 말씀을 통하여 이 땅에 오셨고 그 이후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구원의 조건이었습니다. 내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아야 내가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는 것은 이 땅에서 잠시 잠깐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죽지 않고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와 영원히 사시기 위해서 어린 양의 피의 제사가 무엇인가 알게 해주시고 노아와 가족들이 방주 안에서 세상 밖으로 나와 어린 양의 피의 제사를 드리면서 깨닫게 해주시고 여호와의 이름이 무엇인가 알게 해주시면서 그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다 이루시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예수님처럼 부활의 기쁨을 맛볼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입으로 주여 주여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고 마지막 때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조건이 있습니다. 양잡아 제사 드리는 것처럼 방주 안에 들어가는 것처럼 마지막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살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우리의 구원의 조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계시록 14장 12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은 피 흘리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의 반응과 태도로 지켜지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러한 성품이 우리의 행함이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일부러 지켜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절대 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언약의 말씀 안에 들어가기를 소망하십니까? 그렇다면 어린 양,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뜻대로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주신 모든 언약은 그 본질에 있어 영원 불변한 것입니다. 그 언약 속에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만나시기 위해서 그 뿌리를 중심으로 각 시대 시대마다 형태를 달리했을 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물로 다시는 심판을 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인간은 믿지 못하고 바벨탑을 쌓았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바벨탑은 과연 무엇입니까? 이제 이 땅에는 불의 심판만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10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베드로후서 3장 12절의 말씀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이제 마지막 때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그 같은 심판 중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장중에 온전히 붙들림 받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창세기 9장 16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생물 사이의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여기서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는 말씀은 잠시 기억했다 잊어버린다는 것이 아니고 영원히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언제나 신실하게 준행하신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사람의 약속은 변하기도 하고 바뀌기도 하고 변질되기도 합니다. 더군다나 잊어버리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따르면 그 약속하신 구원의 선물이 우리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노아에게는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9장 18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여기서 볼 때 노아의 여러 손자들 중 특별히 가나안만을 그의 아버지와 관련하여 언급한 까닭은 함의 실수로 저주를 받게 될 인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노아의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퍼지니라의 나파츠라는 이 히브리어는 꽃씨가 터져서 사면에 흩어지는 모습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세상 구석구석까지 확산되어져서 정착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땅에 충만하라는 하나님의 축복의 성취가 이루어진 것이죠. 이 종족들은 나중에 70개의 종족으로 퍼지게 되고 아시아인, 흑인, 유럽인, 여러 갈래의 인종으로 퍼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를 봐서도 진화론은 터무니없는 주장일 뿐입니다. 9장 20절과 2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었다고 했는데, 여기서 취했다라는 이 쉬카르는 잔뜩 마셔서 자신을 주체하지 못할 정도로 만취된 것을 의미합니다. 사실 노아가 포도주를 마신 것 자체는 잘못이 아니지만 만취한 것이 잘못이 되겠죠. 사실 그때 당시로는 여러 가지 이유들도 있었겠지요. 하지만 진리를 알고 깨달은 우리들도 때론 실수를 할 수 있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당대 의인이라고 칭했던 그 노아도 실수를 하였지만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법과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의 모습을 보고 의로 삼아주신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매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계명대로 이 세상을 이기며 승리하며 살아갈 때에 그 모습을 보고 의로 삼아 주실 것입니다. 아들 가운데 함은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립니다. 함이 아버지의 하체를 보았는데 이 보았다라는 히브리 라의 뜻은 단순히 힐끗 쳐다보았다는 것이 아니라 만족스럽게 응시했음을 뜻합니다. 따라서 함의 실수는 아버지의 하체를 본 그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보고 악의적으로 즐긴 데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더 적극적이고 경박스럽게 두 형제에게 알린 것입니다. 이처럼 남의 허물을 들춰내고 또한 그 허물을 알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는 죄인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9절로 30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함은 부모를 거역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셈과 야벳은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아버지의 하체를 덮어 보이지 않게 했습니다. 9장 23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아버지의 수치를 가려주려 하는 사려 깊은 행동이죠. 그러므로 우리도 다른 사람의 수치를 드러내지 않고 가려주려는 행위는 우리의 성도가 지녀야 할 당연한 태도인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들도 역시 하나님 앞에서 죄로 인한 허물과 수치를 가리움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아버지의 치부를 드러낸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야벳을 창대케 하셔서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셈의 장막에 거하면서 종교적으로도 영향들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여자의 후손에 대한 약속은 셈의 후손 중에서 그리스도가 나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복음이 온 누리에 퍼짐으로 성취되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사실 한 가지는 함 족속, 저주를 받은 이 함 족속 역시 비록 종의 신분으로나마 셈과 야벳의 장막에 거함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서 따로 떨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는 그 누구 한 사람이라도 소홀히 여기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창세기 9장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기를 간절히 바랍니다.